샬롬. 미가서 7장 7절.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아니요, 나에게 <laughs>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삶의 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laughs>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laughs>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의 답, 우리 인생의 답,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을 찾아서 실행해가는 우리들 되어봅시다. 제가 어제요, 어떤 책에서 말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처럼 부끄러운 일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그리스도를 아는 자들은 말로 삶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행함으로 알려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다시 새겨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이야기 속에 사랑을 나누어 보아요. 사랑합니다.